저 살면서 늘 궁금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신실한 신앙인도 실패하는가? 이런 질문을 한 번씩 늘 가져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분은 신실한 분인데 왜 저리 인생이 안 풀릴까? 꼬일까? 이런 경우를 자주 보지요. 여러분, 그렇다면은 그분이 예수를 잘못 믿었기 때문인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왜 실패하고 힘들까? 이 질문을 던져봅니다. 저는 이 질문의 대답을 이렇게 봅니다. 신실해도 실패할 수 있다. 그렇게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왜 실패할까? 이유가 있을 겁니다. 바로 그것은 내가 어떻게 선택했냐에 따라서 실패냐 성공이냐 그렇게 판가름이 날 겁니다. 신실해도 선택을 잘못하면 반드시 실패합니다. 하지만 신실하지 못해도 선택을 잘하면 성공하지요. 중요한 것은 뭐냐? 처음부터 이 땅에 완전한 신앙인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다 어려움과 환난과 시험을 통해서 연단을 받고 나서 발전을 합니다. 아브라함도 처음부터 완벽한 신앙인은 아니었습니다. 그도 믿음의 조상으로 인정받기까지 숱한 시험과 환난과 연단을 다 겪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믿음이 성장했고 나중에 큰 신앙인으로 그렇게 발전을 한 겁니다. 원래 아브라함은 지금의 이라크 땅에 살았는데 하나님이 고향을 떠나라 하시자 무작정 식구들을 데리고 수천리 길을 떠나서 지금의 이스라엘 땅에 정착을 합니다. 복주시겠다는 약속을 믿고 다 버리고 왔는데 와보니까 현장은 그게 아닙니다. 그 땅에는 이미 다른 민족이 살고 있고 살기가 그리 녹록치가 않습니다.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아, 조금 더 기다릴 걸. 괜히 떠났다. 이런 후회가 될 정도로 삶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또 그 와중에 가뭄까지 들었네. 그러니 소 먹일 어떤 밥 먹고 살 궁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먹고 살려고 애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애굽은 성경에서 말할 때에 나쁜 곳, 죄악된 곳의 대명사가 애굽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신앙인이 애굽으로 한 것은 먹고 살기 위해서 죄와 타협하겠다, 그런 의미가 된다는 것이죠. 고향 떠난 것은 분명히 잘한 선택인데 애굽 간 것은 잘못된 선택입니다. 거기서 바로 아내를 뺏기는 불행까지 겪게 됩니다.
아브라함 실수는 딱 한 가지입니다. 먹고 살기 힘들다고 신앙의 터전을 떠난 실수입니다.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자 모압으로 이민간 아비멜렉과 나오미 부부에게 평생 땅을 칠 후회할 일이 생기잖아요. 거주한 지 10년 만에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고 맙니다. 이 대목이 시사하는 바는 하나님을 떠난 자의 앞길은 순간은 즐거울지 모르지만은 절대 영원히 형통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의 실패는 바로 하나님의 땅을 떠난 그 잘못된 실수로 받은 실패입니다. 애굽을 택할 때 신용하지 못한 것이 바로 하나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한 겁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겠다. 너와 네 민족이 너 때문에 복을 받을 것이다. 이 말씀에 고향을 버릴 정도라면은 먹고 사는 문제, 가뭄 정도는 사실이 별거 아닌데 그것을 견디지 못한 것입니다. 시험 중에서 가장 견디기 힘든 시험은 바로 먹고 사는 문제일 겁니다. 신앙이 깊든 얕든 간에 이 문제 앞에서 누구나 다 작아짐은 모두가 인정합니다. 예수님도 제일 먼저 이 먹고 사는 문제로 시험받을 정도로 우리에게 먹거리 문제는 매우 중요하죠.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이 분명히 명심할 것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절대 인생이 형통하지 못한다는 사실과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받은 것들을 결코 축복이라고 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분 그러죠. 뭐 교회 생활 대충 해도 잘 먹고 사는데 뭐 별 지장 없네, 이런 분이 있습니다. 틀린 말은 아니죠. 요즘 대한민국에서 바꾸는 사람 없잖아요. 놀아도 먹여주고, 나이 들었다고 노령연금 주고, 가난하다고 먹여주고, 그래서 신앙에 별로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과거 우리 어머니들, 아버지들 힘들 때에 자식 때문에 얼마나 힘썼고 애썼고 하나님께 엎드렸습니까? 결국 그 믿음에 뿌린 것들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우리는 이 축복이 그냥 온 걸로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과거를 모르니까 우리의 신앙이 점점 나태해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놀아도 먹고 늙어도 먹고 사는 것, 이것을 과연 축복이라 할 수 있을까? 저는 결코 아니라고 봅니다. 만일 이것이 우리 축복이라면 하늘의 복을 먹고 사는 우리에게 이거 얼마나 우리가 부끄러운 일입니까? 우리는 천국을 사모하는 사람들인데 이 땅의 것 겨우 세끼 안 굶는다고 해서 이것을 축복이라 한다면 하나님의 주시는 복 자체가 얼마나 내게 부끄럽겠습니까?
오늘 이야기는 이 애굽에서 아내를 뺏기고 추방당한 아브라함이 다시금 이스라엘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 이후에 벌어진 그런 사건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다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전철을 다시 밟아서는 안 됩니다. 오늘 말씀은 신앙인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깨닫게 하는 그런 말씀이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애굽에서 갑자기 부자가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 아내 사래가 너무 예뻐서 이 아내 때문에 그는 죽을까 싶어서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속이잖아요. 이 아내가 애굽 왕에게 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성경 보니까 이래 말해요. 바로가 사라를 아내로 얻은 이후로 천안되는 아브라함에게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낙타를 주고 후대하였다 그랬습니다. 즉 자기 아내를 그 왕비로 주는 대가로 받은 혼수품으로 이렇게 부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얻은 재산도 과연 축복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잖아요. 땅을 치며 후회할 그런 일이 아닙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사실을 밝혀주시고 두 사람은 다시금 애굽 땅에서 추방을 당합니다. 그리고 다시 처음 땅으로 돌아왔지만은 문제는 돌아와서도 생기게 되지요. 사람이 가난할 때는 몰랐는데 재산이 많아지니까 가족 간에 불화가 생깁니다. 돈 때문에 형제 간에 의리가 상하고 또 부자지간에 또 균열이 생깁니다. 이 돈이 모든 불화의 원인이 됩니다. 이 땅에서 자기 조카 롯과 이 목축 장소 때문에 다툼이 생깁니다. 당시의 재산은 돈이 아니라 금, 은 이런 것이 함께 짐승이 재산의 어떤 전체였습니다. 서로 너무 많으니까 지금 머무는 그것이 너무 좁아서 서로 싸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제안하지요. 네가 먼저 정하면 내가 떠나겠다 해서 오늘 둘이 갈라서기로 약속하는데, 여기에서 오늘 말씀의 주제가 전개가 됩니다. 첫째, 이 선택에서 우리는 롯의 선택을 봅니다. 네가 먼저 갈 곳을 정해라. 우선권을 받은 롯은 바로 요단강 주변을 선택합니다. 여러분, 강 주변은 얼마나 좋습니까? 수자원이 풍부하여 문명이 발달하고 또 풀도 많아서 목축에 아주 적합합니다. 롯은 그곳을 선택하고는 쾌재를 불렀습니다. 사업하기 좋은 곳에다가 재산도 많겠다. 돈 쓰기 좋은 도심지 이사 갔으니까 얼마나 좋았을까요? 롯은 처음부터 소돔에 간 것이 아니라 그 주변에 살다가 점점 더 살기 좋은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됐죠. 바로 그곳이 소돔 성이었습니다. 이 말은 그가 점점 더 죄악에 깊이 빠져들었다는 그런 말이 됩니다.
우리가 왜 이 선택을 잘못했다 말할까요? 누가 봐도 합당한 선택인데 여러분, 왜 잘못됐을까? 바로 거짓신앙적인 선택입니다. 롯이 그곳을 이사갈 때에 소돔은 멸망 직전의 땅이었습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롯이 눈을 들어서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내 눈으로 볼 때에 그렇게 살기 좋은 곳은 없습니다. 학군도 좋고 교통도 좋고 쇼핑하기 좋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새벽이 가장 캄캄하듯이 멸망 직전의 소돔은 어느 곳보다 살기 좋은 곳으로 눈에 보였습니다. 그런데 롯은 이것만 보았지 멸망당할 그것을 보지 못한 겁니다. 육으로 볼 때에 그보다 좋은 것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 롯의 선택이 잘못된 겁니다. 건묵자악이라는 우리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먹을 가까이 하면 나도 검어진다. 즉 사람이 어디에 사느냐 또 누구와 어울리냐에 따라서 내 삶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이 땅이, 이 소돔이 하늘의 저주를 받을 정도라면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악했을까요? 우리 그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도시는 화려했고 퇴폐 문화에 아마 망국의 징조를 보였을 것이며 소돔 사람은 요 앞에 악한 죄인이었다고 성경 기록할 정도니까 얼마나 악한 도시였을까요? 거기다 여기 사는 롯과 그 가족의 삶은 더 이상 설명하지 않더라도 뻔한 삶이었을 겁니다. 날마다 먹고 즐기며 에헤라 대야 그렇게 살았을 겁니다. 우리도 신앙으로 살지 않으면 이렇게 됩니다. 신앙인이 신앙의 땅을 떠나서 세상 사람과 함께 어울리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검어집니다. 건묵자악이 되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타락하고, 그런데 나도 타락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나도 죄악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롯은 거기에서 15년도 못 살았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를 배신한 이후로 하루도 못 되어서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교우들도 무엇을 선택하든지 항상 신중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 선택이 과연 나를 위한 것일까? 아니면 하나님께 영광되는 것일까를 우리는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롯은 하나님보다 내가 우선이었습니다. 내가 편하고 내가 살고 내가 적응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땅을 선택한 겁니다.
고린도전서 10장에 말하죠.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먹는 양식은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이루고 그분의 일을 완성하는 것이다. 이 두 말씀에 공통점이 있죠. 우리의 생활 초점은 주님께 맞추는 겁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그분이 즐거워하셔야만이 그것이 올바른 선택이라는 겁니다. 우리를 이 땅에 왜 있게 하십니까? 다른 게 아닙니다. 저들과 다르게 살면서 하나님을 증거하라고 우리를 이 땅에 오늘까지 이렇게 살게 하신 겁니다. 바로 우리는 내가 지금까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를 좀 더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이런 면에서 보았을 때 롯의 선택은 너무나 잘못된 선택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브라함의 선택이죠. 상상해 보지만은 만일 아브라함이 자기가 먼저 갈 땅을 선택했다면 과연 저 광야를 선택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 예상으로는 아마 그는 광야를 선택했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그는 애굽에서 아픔을 맛보았잖아요. 먹고 살려고 갔다가 참으로 가정이 뭉개지는 그런 아픔을 겪어봤잖아요. 바로 우리 신앙의 지혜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평시 살 때는 우리의 지혜가 별 중요치 않습니다. 그냥 살면 되는 거예요. 버스 타고 장보러 갔다가 와서 살고 먹고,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 지혜가 왜 필요하냐? 어떤 결단할 때에 이게 지혜가 필요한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한번 실수할 수 있어요. 그도 실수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즉시 깨닫고 다시금 그 전철을 밟지 아니라고 했다는 것이죠. 잠언 26장에 말합니다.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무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한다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것을 깨달은 겁니다. 아내를 뺏긴 그 수모는 두고두고 평생 살면서 잊지 못할 그런 수모였습니다. 하나님 떠난 선택이 이런 아픔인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다시는 그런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았을 것으로 제가 예상해 봅니다. 애굽에서 그래서 처음 다시 온 곳으로 온 이유도 주를 떠났을 때에 우리의 삶이 이렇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다시는 똑같은 전철을 밟지 않고 싶거든요. 그래서 그는 소돔을 보지 않고 가나안을 선택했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런데 그래도 마음은 섭섭하지요. 조카 한 놈 있는 것 잘 키워줬더니 이렇게 배신을 하잖아요. 빈말이어도 삼촌 먼저 선택하세요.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데 먼저 선택하니까 낼름 바로 소돔을 집어삼킵니다. 그리고는 소식도 없습니다.
조카 며느리는 아예 거기 사치에 물들어 살고 있고 손녀들도 역시 다를 바 없다는 소문만 가끔 들려옵니다. 늘 가슴속에 걱정이 앞섭니다. 마음이 울적합니다. 어쩌면 자기 아내 사래도 자기 종들도 아브라함의 이 선택에 불만을 가질지 모릅니다. 왜 여기 사느냐고 말이야. 거기 가지. 돈도 많은데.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선택을 인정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눈을 들어서 동서남북 사방팔방을 바라보아라. 네 눈에 보이는 땅, 네가 발로 밟는 땅을 다 너에게 주겠다. 네 후손까지도 내가 이 하늘의 먼지만큼, 하늘의 별만큼, 땅의 먼지만큼 그렇게 흥하게 해주겠다라고 하나님이 그의 선택을 인정하십니다. 우리는 형통, 성공, 축복 그러면은 주로 재물의 복과 자식들의 공명 출세, 그리고 사업의 번창, 건강하고 장수함을 형통이라 말합니다. 맞습니다. 틀린 말 아닙니다. 특히 구약시대에는 이 모든 것들이 형통의 조건이고 축복의 어떤 바로미터가 되었습니다. 지금이야 아버지 백으로 출세하고 아버지의 어떤 줄로 출세하고 돈 많으면은 가진 집 자녀들이 공부 많이 해서 좋은 학교 가고 출세하고 구조가 그렇잖아요. 하지만 그 당시에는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내 힘으로 하지 않으면은 살 수 없는 시대였어요. 그래서 부자들이 복받다고 말하는 겁니다. 지금은 그래 못하잖아요. 모든 구조가 있는 구조 우심되어 있기 때문에 과거에는 개천에서 용 났지만 지금은 개천에서 용이 날 이유가 전혀 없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살던 시대가 그 시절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돌아온 이후에도 여러 가지 아픔이 있었지만은 끝내는 신앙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우리는 이 두 선택에서 같은 신앙인이지만은 선택의 길은 다름을 봅니다. 선택이 다르면 결과도 다르지요. 저는 허허 웃는 것 같지만 우리 교인들을 유심히 늘 살펴봅니다. 농담도 하고 웃고 하지만 교인들 개개를 유심히 살펴봅니다. 누가 신앙으로 살아가는가? 누가 복받을 사람인가? 물론 제 개인적 판단이지만은 복받을 사람과 아닌 사람이 제 눈에 보입니다. 물론 말씀과 연결시켜 볼 때에 제 개인 생각이지만은 별 다를 게 없어요. 제가 보는 판단과 말씀과 같기 때문에 이분이 복받을 것이다. 저분 후손은 복받을 것이다. 벌써 눈에 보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내게 도움되는 것을 피하고 이웃에게 유익이 되고 남에게 우선권을 양보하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기쁨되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축복하십니다. 저는 그것을 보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에게 복을 주셔야 맞습니다. 여러분.
같은 신앙인데 신앙의 수준은 다 다르잖아요. 내 생각이 높을수록 삶의 질도 높아지고 신앙 수준 높을수록 축복도 분명히 다릅니다. 그래서 수준 높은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 무엇을 하든지 사람의 생각과 육으로 판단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맡기며 그분이 영광과 존귀 받으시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수준 높은 신앙이고 이런 분에게 주께서는 더 복을 더하시는 겁니다. 교인 중에도 두 부류로 나눠집니다. 롯처럼 신앙생활은 적당히 하고 육을 더 살찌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경우가 바로 롯의 삶이잖아요. 근데 이런 삶이 재미있습니다. 교회의 부담도 없고 누가 간섭도 안 합니다. 불신할 또 그 사람도 인정하죠. 교회 너무 깊이 빠지면 안 된다. 적당히 믿어야지. 사람이 우선 살고 봐야지. 짧은 인생인데 사는 동안에 잘 먹고 잘 살다가 가야지. 이것이 바로 롯의 판단입니다. 여기에 동조하는 교인들도 우리에게 참 많음을 봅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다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기 기다리는 아브라함의 선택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삶이 힘들어요. 맑은 물에 물고기가 별로 없듯이 사람이 너무 정직하고 바르면은요, 이웃도 가까이 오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로 이 경우입니다. 그는 철저하게 혼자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롯에게는 하나님이 안 보였으나 아브라함에게는 하나님이 옆에 계셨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 못할 것이 없는 사람이죠. 바로 아브라함은 아들까지도 하나님께 바치는 그런 신앙입니다. 네가 네 외동아들까지도 내게 아끼지 않고 바쳤으니 네가 정말로 나를 사랑한 줄 이제 내가 알겠다. 네가 이렇게 나를 사랑하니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복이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는 그 소돔이 복입니까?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 하셨다는 그것이 복입니까? 자, 이렇게 서로 선택했는데 이후에 두 사람의 삶을 보면서 말씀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후에 롯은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소돔 멸망할 때에 입에 담기도 부끄러운 그런 결과를 도출하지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정반대로 형통이 주어집니다. 빈손에 그 광야였지만은 주께서 그에게 복을 주심으로써 그의 밟는 땅마다 다 자기 땅이 되었고 후손은 하늘의 별처럼 흥왕하게 됩니다. 그 약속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보십시오. 감히 누가 그 나라를 함부로 대적합니까? 하나님이 지키시는데 하나님 그 약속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내일도 날마다 순간마다 선택하며 살아가잖아요.
오늘은 무엇을 먹을까? 밥 먹을까? 국수 먹을까? 집에서 쉴까? 놀러 갈까? 비록 작은 일이지만 날마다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훗날 우리도 주 앞에 섰을 때에 내가 선택한 삶에 대해서 심판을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루하루 순간이 너무너무 중요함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삶이 아닙니다. 영원한 삶 속에서 우리 하루의 삶이 짧은 것 같지만 이 하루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어떻게 사든지 누구도 상관하지 않지만은 그 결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물으신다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혜 없는 선택은 평소에는 그리 중요하지 않지만 위급한 상황, 돌발 상황 때는 매우 중요합니다. 이 어려울 때에 순간의 선택, 우리의 지혜와 믿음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유황불 떨어지는데도 그 말을 농담 여기던 그 두 사위와 뒤돌아지 말라고 했지만은 재물이 아까워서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된 롯의 아내, 또 아버지와 부끄러움을 시도한 그 두 딸도 역시 하나님보다는 세상을 더 사랑하고 즐긴 사람의 대명사가 아니겠습니까? 교회 출석한다고 해서 누구나 다 구원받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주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땅 다시 돌아올 때에 내 명령대로 행하는 사람을 과연 몇이나 찾아볼까 탄식하십니다. 우리 보기에 롯이 현명한 것 같지만은 우리의 앞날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우리의 모습을 평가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을 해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니라. 잠언 16장 말씀합니다. 말씀에 귀 기울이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잠언 28장에 말합니다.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진다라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성실하게 사시되 믿음으로 성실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루하루를 그냥 그냥 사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요행을 바라지 말고 땀 흘려 하나님께 수고와 봉사의 밭을 일구시고 눈물로 기도의 씨앗을 뿌리시기 바랍니다. 내 삶에 성실한 사람이 잘 살듯이 하나님께 성실한 교인이 하늘의 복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시편 50편 말씀합니다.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말씀 주셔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짐승과 같습니다.
듣기만 말고 새기고 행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알면서도 행치 않는 자에게는 하나님 더 책임을 물으신다고 했습니다. 이 귀한 진리를 명심하시고 내 생명 마치는 그날까지 늘 말씀으로 묵상하고 믿음으로 선택을 함으로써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축복을 평생 받아서 본인과 그 후손까지도 영원히 축복 속에 살아가시는 복된 우리 모든 교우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